빠른 온수 모드입니다. 온수를 빠르게 사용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전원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어떤 모드 상태에서도 빠른 온수 버튼을 누르면 빠른 온수 운전에 들어갑니다. 온수 액정 화면에 빠른 온수가 표시되었는지 확인하십시오. 수온 모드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전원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온도 버튼을 눌러 액정 표시 화면에 수온이 표시되었는지 확인하십시오. 설정 버튼을 누르면서 원하시는 온도를 사십 도에서 팔십 도 범위로 맞춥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설정 온도가 십 초간 점멸한 후에 설정이 완료됩니다. 설정 온도가 현재 온도보다 높으면 연소가 됩니다. 예약 모드 예약 시간 설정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전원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예약 버튼을 눌러 예약 모드를 선택한 뒤 액정 표시 화면에 실온 예약이 표기되었는지 확인하세요. 설정 버튼을 이용하여 예약 시간을 설정합니다. 예약은 설정 아래 버튼을 누르면서 이동 후 설정이 버튼을 누르면 설정이 됩니다. 설정 아래 버튼을 누르면서 이동 후 예약을 설정합니다. 삼십 분 단위로 시간 예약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실온 모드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전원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온도 버튼을 눌러 온도 모드를 선택한 후 액정 화면에 실온이 표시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설정 버튼을 이용하여 원하시는 설정 온도를 십 도에서 사십 도로 맞춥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설정 온도가 십 초간 점멸한 후에 설정이 완료됩니다. 설정 온도가 현재 온도보다 높으면 연소가 됩니다. 예약 모드 현재 시간 설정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전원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예약 버튼을 누르시면 액정 표시 화면에 실온 예약이 표시됩니다. 설정 버튼을 누르면서 예약 시간을 설정합니다.
예약 기능은 이십사 시간 동안 원하는 난방 시간을 미리 설정하여 난방을 하기 때문에 최초 일 회는 현재 시간을 맞추어야 정확한 예약 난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 예약은 삼십 분 단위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온수 전용 모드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전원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온도 버튼을 눌러 수온 모드를 선택한 후 화면에 수온 표시가 나타나고 온수 전용 램프가 켜집니다. 설정 버튼을 이용하여 설정 온도부에 여름철에는 로우, 겨울철에는 하이를 설정하십시오. 설정이 완료되면 설정 온도가 십 초간 점멸한 후에 설정이 완료됩니다. 외출 모드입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 전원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외출 버튼을 눌러 액정 화면에 외출이 표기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설정 버튼을 이용하여 원하시는 설정 온도를 십 도에서 이십 도 범위로 맞춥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설정 온도가 십 초간 점멸한 후에 설정이 완료됩니다.